대한민국의 인플루언서로 본명은 장나영으로 qwer의 멤버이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틱톡에서 유명세를 타다 이천이십일 년 팬계정의 영상들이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으면서 더 많이 알려지게 되었는데 아이브이의 장원영과 상당히 닮았다는 이야기가 있다. 심지어 실제 장원영 친언니와 나이도 같았기 때문에 한때 장원영의 친언니가 아니냐는 오해를 정말 많이 받았지만 본인이 직접 라이브로 해명하기까지 했다. 닉네임을 냥뇽녕냥으로 정한 이유는 나영을 빠르게 발음하면 용이 된다고 하는데 귀여운 이름으로 하기로 결심하면서 고양이를 좋아하다 보니 아무 생각 없이 냥뇽녕냥으로 지었더니 현재까지 냥뇽녕냥 그대로 활동 중이라고 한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코스프레를 한 영상을 대다수 확인할 수 있는데 일본 애니메이션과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은 듯하다. 그러던 중 유튜브에 올라온 삼십삼 문 삼십삼 답에서 자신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십덕이라고 말하며 확인 사살을 시켜줬다. 얼굴도 얼굴이지만 냥뇽녕냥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신경 안 쓰고 할 말은 하는 노빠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모습을 본 네티즌들은 오히려 응원하고 있다고 한다. 활동 초기 틱톡에서만 활동하고 알려진 게 없어서 실물을 공개하기 전 일부 네티즌들은 냥뇽녕냥은 보정빨이라 실물은 못생겨서 못 나오는 거다라며 그녀를 비판했는데 실제 틱톡 방송을 하던 도중 보정이 깨진 화면이 송출되자 부정적인 여론은 더욱 심각해졌다고 한다. 이후 필터를 하나도 안 씌운 모습을 직접 공개하면서 여론을 진정시켰고 실물이 공개되자 못생겼다는 여론이 한순간에 사라졌다고 한다. 김계란이 싸움을 잘하냐고 물어보자 싸움을 잘한다며 본인은 인천 불주먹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싸움 실력과 다르게 운동은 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 근육량이 적은 편이라 별명이 무적 슬라임이라고 밝히기도 했고 팔굽혀펴기 한 개만 하면 칠십칠만 원을 주기로 해서 팔굽혀펴기를 시도했지만 한 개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를 쳐왔다고 한다. 음악에 대한 열정은 있었으나 끝까지 해보지 못했는데 때마침 qwer의 입단 제의가 들어왔다고 한다. 그때 놓칠 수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바로 수락하여 들어오게 되었는데 밴드에선 기타와 건반을 맡았지만 기타를 못 치는 자신에게 화가 나서 기타 연습을 엄청나게 했다고 한다. 에프피에스 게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선 발로란트를 자주 하며 유튜브 부계정에 발로란트를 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한다. 발로란트 프로게이머 티일 인트로 선수의 유니폼도 가지고 있으며 지금은 자주 하진 않지만 한때 오버워치 그랜드마스터까지 찍은 적도 있다고 하죠. 엄청난 파급력 덕분에 웬만한 연예인보다 더 많은 협찬이 들어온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녀가 찍은 라이브 방송 플랫폼 하쿠나 광고 영상이 너무 유명해져서 유튜브의 조회수 칠십팔만 회를 기록하기도 했다. 또한 밴드 활동을 시작하면서 다양한 장비들을 협찬받았는데 장비가 모두 수백만 원을 넘기는 고가의 장비라고 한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생일을 맞이해 팬 개인이 사비로 학동혁의 생일 축하 광고가 올라간 적도 있다. 코와 볼살 그리고 목소리가 컴플렉스였는데 당당하게 코 수술한 것을 밝혔고 목소리는 과거 콤플렉스로 여겼으나 지금은 별 생각 없이 지낸다고 한다.